안녕하십니까. 강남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이다. 오늘은 정봉수 노무사님을 모시고 근로기준법 제26조 해고의 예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고의 예고 정의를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해고의 예고라는 것은 사용자가 근로자를 해고할 경우 적어도 30일 전에 해고 예고를 해야 된다는 이런 규정이고, 이러한 해고 예고를 못한 경우에는 30일치의 통상임금을 지급해야 된다. 이러한 규정이 근로기준법 26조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30일치의 통상임금이라는 게 보통 30일이면 한 달인데 지금 여기에 규정에 의하면 어떻게 정확한 정의가 되는 거죠? 30일치.
30일치 임금이라고 하면 보통 한 달치 임금을 얘기를 하는데, 이게 엄격히 말하면은, 일주일을 따질 때 그 통상임금으로 들어가는 게 6일이 돼 있습니다. 그 5일째 근무에다가 그 이제 주휴를 주는 그 일요일, 그래서 6일치를 주기 때문에 보통 그 한 달치 임금 플러스 한 약 4일 정도가 더 추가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금 보통 30일 notice가 주어져야 된다는 게 보통 영문계약서 같은 경우도 해지 이전 30일 전에 notice 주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이제 근로자를 해고할 경우인데 갑자기 어떤 문제가 생겨가지고 사용자가 막 화가 나서 당장 해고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건데 이성적으로 잘 판단을 해야 되겠네요. 30일에 notice를 주기 위해서는.
예, 왜냐하면은 이 법을 도입한 이유가 근로자가 갑자기 직업을 잃게 되면은 근로자가 유일하게 생길 수단이 급여인데, 그래서 이게 다른 데 갈 그 기회비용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한 달 정도는 보장해 줘야 된다. 이런 차원에서 이 법이 생겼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치 임금을 더 줘서 즉시 해고한다든지 아니면 한 달 전에 해고 예고를 하면서 이 근로자가 시간을 가지고 또 새로운 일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한 그 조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항은 그 정당한 사유가 있고 없고 상관없이 사업주가 반드시 통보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그 기간에 상당한 임금을 지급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30일 전에 예고를 해야 된다는 거는 통상적인 근로계약서에 이 조항이 꼭 들어가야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 30일이라는 이 개념은, 이게 근로기준법 26조에도 있지만은 또 민법 660조에 기한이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의 해지 통보에서 어느 일방, 근로자도 근로자를, 이제 근로계약을 해지할 때에는 바로 사직서 내고 다음 주부터 나오는 게 아니고 최소한 한 달 전에 통보해서 사전에 통지를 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민법 660조도 기간이 정함이 없는 그런 근로계약 상태에서 어느 일방이 고용을 해지할 경우는 적어도 30일 전에 통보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보를 하지 않게 되면은 이 그 상대편에서 손해배상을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손해배상은 바로 30일 정도 금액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그러면 그렇다면 근로자 입장에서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데 갑자기 사용자로부터 해고 예고를 받고 그렇게 30일 동안에 그러면 해고 예고를 받았을 경우에 본인이 이 해고에 대해서 부당하다고 생각할 경우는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나요? 근로자 입장에서?
이제 이 해고 예고를 받더라도 부당한 해고면은 그 노동위원회에다가 그 부당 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노동위원회는 각 도나 이제 그 광역시 이런 데 있고 총 우리나라에는 12개 그 지방노동사무소 또 하나의 그 세종시에 있는 중앙노동사무소가 있습니다. 이 그 노동위원회에서는 이런 해고 사건에 대해서 심판 기능을 가지고 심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